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가족, 가족. 수어로는 가족, 가족. 두 번째, 소리, 소리. 수어로는 소리, 소리. 세 번째, 치과, 치과. 수어로는 치과, 치과. 네 번째, 눈물, 눈물. 수어로는 눈물, 눈물. 다섯 번째, 어디, 어디. 수어로는 어디, 어디. 여섯 번째, 예방, 예방. 수어로는 예방, 예방. 일곱 번째, 주사, 주사. 수어로는 주사, 주사. 여덟 번째, 노래, 노래. 수어로는 노래, 노래. 아홉 번째, 기역, 기역. 수어로는 기역, 기역. 열 번째, 도서관, 도서관. 수어로는 도서관, 도서관. 다시 한번 해볼까요? 가족, 소리, 치과, 눈물, 어디, 예방, 주사, 노래, 기역, 도서관. 네, 숙제 있습니다. 국어 공책에 3번씩, 3번씩 써주세요.